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계속 가난하지? 마흔이 넘을 때까지 저는 가난했어요. 정말 죽을 만큼 열심히 살았어요. 저는 정말 특별히 열심히 살았어요. 그렇게 했는데도 가난한 거야. 한 천여 명 정도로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. 진짜. 그래서 그 천여 명 정도의 그것을 모아 모아 제가 저한테 업그레이드 하고 한 오 년 만에 제가 이루고 싶은 것을 진짜 열 배, 백 배 넘게 진짜 넘쳐 흐르게 이룬 다음에 아침에 다섯가지 정도의 루틴이 있습니다. 한 이십 분만 투자하라. 어디에? 내 성장에, 내 오로지 나한테. 첫 번째, 일어나자마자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 딱 가장 이상적으로 오늘이 흐른다면 어떤 모습일까를 한번 생각해봐요. 삼 분. 근데 이 삼 분이 어, 뭐 이것 좀 한다고 인생이 달라져? 이렇게 하시는 분 되게 많은데 인생 저는 완전히 완전히 바뀌어졌어요. 제가 생각하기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한번 살아보거나 먼저 한번 상상을 하는 거죠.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인생에 주어진다면 얼마나 이걸 다 알고 지금까지 다 알고 다시 내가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십 대로 돌아간다면 얼마나 잘 살겠어요. 당연하죠. 연습을 한번 해봤으니까. 뭐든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한번 살아본 거야, 머릿속에. 삼 분이지만 한번 살아보면 그 살다가 보면 우여곡절이 되게 많이 일어나거든요. 쟤는 별명이 쌈딱이었었어요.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이해를 못하고 막 싸우는 거야. 막 <laughs> 주차장에 차 닦으러 가서 싸우고 누구랑 막 싸우고 왜 저 사람은 내 마음을 이해 못하지 막 이랬는데 지금은 싸울 일이 거의 없습니다. 모든 우여곡절을 이미 한번 상상을 해봤으니까 이해 못할 게 없어요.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상상을 합니다. 상상을 하고 그게 바로 실행으로 이어지면, 어, visualization, 상, 시각화인데, 근데 상상을 하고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고 계획 없이 상상하는 거는 망상이라고 <laughs> 제가, 어, 얘기를 하는데, 이십 분이 아침에, 에, golden, golden morning. 첫 번째가 시각화 삼 분, 두 번째가요. 두 번째가 확언인데, 아, 이 확언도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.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. 나는 성장하고 있다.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나는 용기 있다. 나는 부자다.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나는 긍정의 왕이다. 그리고 나에게는 모든 문제에 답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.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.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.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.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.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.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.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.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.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모든 것에 고맙습니다. 이 중에 주피디님 마음에 와닿은 내용 있습니까? 오늘 아침에?
근데 주피디님 실제로 용기 있는 분인 걸 알고 있어요. 대기업 다니다가 딱 회사 그만두고 나오시잖아요. 근데 이제 용기 없는 사람이 나는 용기 있다라고 아침에 말하면 아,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하고 내가 나를 부정하는 마음이 혹시 생기는 분들이 있을, 있을 수 있거든요. 여기에 나는 부자다라고 있는 내용도 있듯이 나는 가난해 죽겠는데 무슨 부자야. 그런데 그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은 먼저 선언을 하고 내가 그렇게 돼가고 있다라고 느끼시면서 이 아침 학원을 하시면 좋습니다. 제가 이거는 뭐 특별히 몇, 많은 사람이 하진 않지만 제가 꼭 하는 거, 명언 필사. 이천이십 년도에 일 년 내내 한번 해봤어요. 명언을 한 문장을 주고 그거를 필사하면서 처음에는 영어 공부하려고 한 것도 있고 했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많이 갖더라고요. 제가 이제 백 문장 명언을 백 일 동안 하라고 백 문장을 제가 주는데 이렇게 큐알코드로도 주고 이제 예문도 주-, 드렸습니다. 기회를 기다리지 말라, 기회를 만들라 하고 한 문장을 쓰는 겁니다. 일 분. 성공을 위한 엘리베이터가 없다면 한 계단 한 계단 밟고 올라가야 한다. 위대한 사람도 한때는 초보자였다. 첫 발을 내딛기를 무서워하지 말라. 아, 한 문장만 쓰면 돼요. 당신은 당신이 믿는 대로 된다. 그러니까 저녁에 잘, 자, 주무시기 전에 핸드폰은 저기 멀리에다 치워주시고 자명종을 울릴 사람은 따로 갖다 놓으시면 저는 추천해요. 그 요 책을 갖다, 어, 놓고 핸드폰이 있다고 하더라도, 어, 내가 이십 분 후에 핸드폰을 볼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명언을 한 문장만 노트하고 갖다 놨다가 쓰고 이거 하다 보면 다양한 생각이 납니다. 그럼 노트에 필기를 하, 하는 거죠. 이게 내가 하루를 살아보다 뭐, 아, 맞아, 이거 해야지, 이거 해야지 하-, 했던 것이 나오면 바로바로 노트 필기 하시면 돼요. 어, 많이 실패하라, 자주 실패해라, 돈을 적게 들이고 실패해라. 그러니까 실패하지 않고 성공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, 우리가. 진짜 몇천 번을 넘어지면서 우리가 걸음마를 배웠듯이 이 세상 모든 것을 계속 안 넘어지려고 하다 보면 크게 넘어져. 그냥 조금씩 조금씩 넘어지고 자주 넘어지고 그래서 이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거죠, 결국은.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좀 긍정적인으로 변하게 돼요, 점점점. 그리고 정말 옛날에 쌈딱이었다고 했잖아요. 그런 게 점점점 없어지고 이 세상이 모두 다 이해가 되더라고요. 대부분의 많은 사람, 저도 그랬고 열심히 살지만 진짜 급한 일을 막 처리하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그 순간 이렇게 뿌듯함이 있어요. 아, 나는 중요한 사람이야. 급한 일이 있으면 우리 회사에서도 나를 먼저 찾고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야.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착각이에요. 그러니까 급한 일을 많이 해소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성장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오로지 내 성장에 이 정도 시간은 써, 써보자는 거죠. 내 성장. 그래서 내가 하루에 얼마만큼 진짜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, 내 성장만을 위해서 시간을 쓰냐는 거죠. 안 쓴다는 거죠, 많은 사람들이. 네 번째는 뭐냐면, 이거는 주피디님도 잘 아는 독서.
독서 삼 분. 야, 무슨 켈리야 삼 분만 책, 삼 분 동안 책 읽었다고 내가 뭐 부자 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말하는 여기서 십 분, 삼 분은 뭐냐면 누구나 다 구십팔 퍼센트 어제 했던 생각을 오늘 합니다. 가만히 있으면. 어제 한 생각 그대로 오늘 하면서 내가 내일 발전하겠다고? 내가 부자가 되겠다고? 성장을 하겠다고? 어렵습니다. 어려워. 어제 한 생각에 전환을 해야 돼요. 내가 다른 생각을 해야 돼, 오늘은. 그럴 때 독서가 진짜, 제가 여기서 말하는 독서는 스킬을 배운다기보다는 생각의 전환. 그 한 문장에 예를 들어서 기적은 행동하는 자에게 찾아온다. 이 한 문장을 제가 읽으면 이게 이제 하루 종일 내 잠재의식에 하면서 행동하려고 들고 어제 했던 생각 그대로 안 한다는 거죠. 삼 분 해봤자 뭐 두세 페이지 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반 페이지라도 읽어도 돼. 시간이 없어. 한 문장이라도 읽어도 돼. 생각의 전환을 더 하고 흥미가 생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출근길에 읽을 수 있고 화장실에서도 읽을 수 있고 점심 먹으면서 또는 퇴근길에 읽을 수도 있죠. 더 많은 책을 읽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이 책을 항상 가까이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죠. 이 책은요, 아무나 쓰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유튜브를 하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서 막 모든 지식을 다 알려고 하는데 유튜브에서 흘러넘치는 지식들은 아주 짧게 생각한 게 많아요. 짧게만 일주일 정도, 일주일 정도 생각해서 기획 짜고 피디님하고 뭐 또 작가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한 편씩 이십 분짜리 만들잖아요. 이십 분짜리 만드는데 뭐, 어, 진짜, 어, 많은, 어, 기여를 해서 만들기는 하지만 이 책은요, 일주일 갖고는 어림없습니다. 제가 오 년 동안 진짜 끈기 프로젝트 계속 하면서 했던 것들을, 어, 이 책에 담아 있고요. 그 책을 쓰는 데만 해도 최소한 십 개월? 일 년 정도는 무조건 내가 이미 나에 대해 노일리지, 노하우가 있었어야 되고 그것을 표현하는데 진짜 쓰고 또 쓰고 또 고치고 또 고치고 분명하게 전달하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합니까? 짧은 지식이 아니에요. 그래서 책을 정말 가까이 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지식이 이 유튜브에 많아서 저도 유튜브에서 배우는 거 많거든요. 자기개발 유튜브에서 하고 또 이제 영어 공부도 유튜브에서 하고 다양한 운동 모든 진짜 유튜브에서 많이 배우는데 정말 내가 관심이 가는 것은 책에서 아까 그 킵고잉이라든가 슈퍼노멀 같은 책을 보면 영감을 확 받죠. 그래서 이렇게 십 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, 어, 다섯 번째가 십 분 운동입니다. 그래서 이십 분입니다. 운동을 하면 사람들이 야, 십 분 운동한다고 내가 뭐 근육질 돼? 말도 안 돼. 한 시간 운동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삼십 분 최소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맞아요. 다 맞는데 우리가 십 분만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히 운동을 하니까 처음부터 많이 하지만 오늘 막 마음이 막 있어갖고 한 시간 운동해. 내일 한 시간 운동해. 모레는 이제 흐지부지 안 하고 싶어져. 너무 크게 운동하면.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십 분만 하-, 해보자. 그 대신 하루도 빠짐없이 백 일 하자. 십 분 쉽잖아요. 맨손 체조를 한다거나 뭐 진짜 스쿼트를 한다거나. 그동안 운동이 너무 싫었거든요, 저는. 운동을 막 그렇게 막 매일 하진 못했는데 오, 하루에 한 시간, 두 시간도 운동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칠십 일 때 선언을 해요. 바디 프로필 사진을 찍겠다. 그래서 내가 하루에 세 시간, 네 시간, 어떨 때는 다섯 시간, 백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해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를 빼가지고 그냥 큰 습관으로 큰 이벤트로 성공한 사람은 진짜 없어요. 아주 작은 이 습관이 나를 만드는 거거든요. 백 일을 사실 왜 백 일이냐면 사람이 새로 세포가 다 태어나는 게 백 일 걸린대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백 일 하자 이런, 이런 마음 하지 말고 처음엔 칠 일만 해. 칠 일만. 어, 하면 칠 일부터 습관이 생기고 이십일 일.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 이십일 일. 이십일 일 하면 삼십 일, 오십 일, 칠십 일 하면서 백 일 이렇게 해서 끈기 프로젝트를 제가, 어, 지금 몇 년 전부터 무료로 저희 채널에서 저희, 어, 카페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으니까 따라오셔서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